요실금은 방광에 약간의 힘만 들어가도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소변이 새어나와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배뇨장애다. 주로 임신과 출산 과정을 겪은 중년 여성들이나 갱년기 이후 노년층에서 발생하지만 최근에는 젊은 층에서도 자주 발병한다. 요실금의 형태는 원인과 종류에 따라 다양하게 나뉜다.
예, 어디 불편해서 오셨어요?
네, 교수님, 제가 얼마 전부터 운동을 시작했는데요. 운동하다 보니까 배에 힘을 주다 보니까 소변이 좀 새서 왔어요, 교수님.
그러면은 그 증상이 언제부터 시작된 거죠?
한 6개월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교수님.
그러면은 그 주로 어떤 운동을 하실 때 그런 증상이 발생하죠?
배에 힘을 주거나 뜸들기 하는 동작 있을 때 그런 것 같아요, 교수님.
혹시 소변 보실 때 소변을 뭐 자주 보거나 좀 급하거나 그런 증상이 같이 동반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습니다.
여성 요실금의 80% 이상을 차지하는 것이 복압성 요실금이다. 임신과 출산, 폐경과 비만 등으로 인해 골반 근육이 약해지면서 발생하는데 배에 힘을 줄 때 소변이 샌다.
흔히 이제 배에 압력이 올라갈 때 소변이 새는 그런 증상으로 오셨고, 주로 이제 운동을 좋아하셔서 운동할 때 소변이 새는 증상으로 오셨기 때문에 복압성 요실금으로 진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복압성 요실금의 대표적인 치료는 수술적 치료가 있고요. 보통 한 30분 이내에 간단한 수술로 한 8, 90%의 환자들이 완치될 수 있습니다.
요실금은 종류와 치료법이 다양하다. 진료를 통해 정확한 증상과 원인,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 요실금의 상태와 정도를 보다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 기본적으로 하루 24시간 동안 소변의 횟수와 양, 요실금의 양상을 최소 3일간 기록하는 배뇨일지를 작성한다. 요실금은 환자의 참여가 중요하다.
네, 환자분 어디 불편해서 오셨어요?
소변이 너무 자주 마려워서 화장실을 자주 왔다 갔다 해서 좀 그게 불편해서 왔습니다.
화장실 자주 가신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몇 시간에 한 번 정도 화장실 가시나요?
한 시간에 한 번씩 화장실을 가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좀 소변이 좀 급하신가요?
네네. 설거지를 하다가도 이게 소변이 마려우면 참지 못하고 바로 화장실에 가야 됩니다.
과민성 방광은 방광을 조절하는 신경 기능이 비정상적으로 예민해져 소변이 조금만 차도 참지 못하는 질환이다.
자신도 모르게 소변을 참지 못하고 지리는 절박성 요실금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빈뇨와 야간뇨 증상도 따른다.
이 환자분은 대표적인 과민성 방광 환자인데요. 주로 환자분들은 빈뇨, 그다음에 절박뇨, 절박성 요실금을 호소합니다. 대표적인 치료는 행동치료와 약물치료가 있는데요. 보통 두 가지를 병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치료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절박성 요실금은 방광훈련이나 수분 섭취를 조절하는 행동치료와 함께 방광의 예민함을 줄여주는 항콜린제 등을 약물로 사용한다. 요실금 예방을 위해 지속적인 골반 근육 운동이 도움이 되는데 맵고 짠 음식, 술이나 커피 등의 섭취를 줄이고 비만이 요실금의 주요 원인인 만큼 체중 관리가 중요하다.
요실금으로 인해서 사람이 죽고 살고 그런 큰 병은 아니지만 우리 삶의 질을 많이 저하시키는 질환입니다. 특히 이제 요실금으로 인해서 속옷이 젖게 되면 어떤 피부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 소변이 새는 걸로 인해서 냄새로 인해서 어떤 사회적 활동에 제한이 생길 수도 있고, 그로 인해서 어떤 대인 기피나 심하게는 우울증까지 동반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절박뇨나 절박성 요실금, 그리고 야간 빈뇨로 인해서 노인인 경우에 빨리 화장실을 가다가 갑자기 넘어지게 돼서 어떤 골절을 입거나 그런 경우도 많기 때문에 조기에 진단을 받아서 빨리 치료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부끄러운 마음에 요실금을 숨기고 치료받지 않으면 증상은 더욱 심각해지고 치료 기간 또한 길어진다. 만성으로 진행하지 않도록 생활 관리가 필요한데 케겔 운동과 함께 배변 일지 작성을 통해 방광의 힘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활력 있는 삶을 찾아줄 요실금 치료. 지금이 골든타임이다.